지금 보시는 모델은 EQS 53 AMG고요. 이번에 나온 모델이고 53 AMG 보시면 이렇게 AMG 그릴이 들어가고요. 그리고 22인치 휠이 들어갑니다. AMG 무광 휠이고 보시면은 파일럿 스포츠 EV 휠이에요. 전기차 전용. 그리고 실내 보시면은 이제 카본 패키지가 들어가고요. 여기 사이드 스커트도 이제 AMG 레터링 들어가죠. 시트도 이제 AMG 시트가 들어가고 여기도 AMG 로고 들어가죠. 스티어링 휠도 이제 AMG 들어가고, 뒷좌석 같은 경우에는 이제 450이랑 틀린 게 뒷좌석 조절이 아예 안 된다는 거고요. 그리고 뒷좌석에는 이제 리어 모니터가 없습니다. 그리고 뒷좌석에 통풍 시트도 빠지고요. 450에 들어가는데 파노라마 글라스 루프도 들어가고요. 그리고 스포일러도 이제 조금 더 크고요. 레터링만 좀 틀리고 뒷모습은 뭐 450이랑 뭐 거의 똑같습니다. 스포일러도 뭐 조금 긴 거 말고는. 이게 450이고요. 별 차이 없어요. 휠이랑 뭐 이런 거 틀린 점. 지금 이거 전시차도 바로 드릴 수 있고 계약이 안 돼서 지금 벤츠 파이낸스 사용하시면 또 저금리로 가능하니까 연락 주시면 안내 드리겠습니다. 이거 바로 출고해드릴 수 있는 차니까 연락 주시면 이 차 빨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연락 주십시오. EQS 450, 53 AMG. 휠이 또 되게 또 인상적이죠.